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너무도 사랑하시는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 어제 하루 잘 지내셨죠? 요즘 아침과 저녁으로는 좀 그래도 싸늘하고 추운데 점심은 그래도 좀 따뜻합니다. 두꺼운 외투 입으면 좀 덥다 싶을 정도로 따뜻합니다. 햇살 여전히 요즘 따뜻한데요. 사실 생각해보면 태양처럼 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따뜻한 은혜와 사랑의 햇살을 비춰주셨거든요. 우리가 잘 몰라서 그런 건데 이제 봄이 됩니다. 봄이 된 만큼 또 우리 하나님의 그 따뜻한 은혜와 사랑이 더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레위기 6장 24절에서 7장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 속죄제와 속건제에 대한 추가 규례입니다. 동일하게 드리는 자의 입장이 아니라 그것을 행하는 제사장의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해주고 계셔요. 자, 25절에 보면요. 이제 계속 규례대로 규례대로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물을 잡을 것이라. 맨날 똑같은 데서 잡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지만 나중에 30절에 볼게요. 꼭 거기서만 잡는 것은 아닙니다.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26절, 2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한 거, 제사장들아 제사 지내고 나면 잘 먹어라. 근데 그 먹는 것조차도 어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이니까 거룩하고 너희도 거룩하고 그러니까 먹는 것도 거룩한 곳에서 먹어라. 심지어 피가 튀면 그 피조차도 거룩하다. 그러니 나가서 빨래하지 말고 거룩하신 그 성소 안에서, 그 성전 안에서 너희가 그 빨래하는 곳이 또 있습니다. 거기서 빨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왜냐하면 거룩을 훼손하지 않기 위한 하나님의 장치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은 훼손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게 하십니다. 왜요? 훼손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것을 맡은 자는요, 그 복음을 순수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하나님 입장에서만 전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혹 이 거룩한 피로 이루어진 복음을 분별 없이 어떤 운동이나 어떤 사상이나 또 요즘 이제 선거, 오늘 투표를 하게 되는 날인데요. 이 선거에 기독교나 복음을 이용하는 것에 여러분 현혹되지 않으셔야 합니다. 절대로 그것을 우리가 그렇게 사용해서도 안 됩니다. 복음은 퇴색되면 안 됩니다. 순수한 그 자체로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는 하나님께만 속해 있는 거지 이걸 가지고 다른 운동이나 사상이나 선거에 사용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또 이런 것들로 사는 사람들 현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공명정대한 투표 한 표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계속 말씀 보겠습니다. 근데 30절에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왜 그렇게 말씀을 드렸냐면 보통은 이제 저희가 성소에 들어가면 배웠어요. 양쪽에 이 제물을 잡는 곳이 있습니다. 안수를 하고 나서 제물을 자기가 스스로 잡는 곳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은 거기서 그렇게 제물을 잡습니다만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자, 보세요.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이 제물은 그 고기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 그 제물을 갖고 들어가서요, 그 성소 안에서, 회막 안에 그 성소에서 동물을 잡고 거기서 이제 속죄 제물로 드려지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게 되냐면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하나는 백성이 큰 죄를 졌을 때요. 또 한 가지는 제사장들이 또 죄를 졌을 때요. 두 가지의 경우에 때는 여기에 성막, 회막에 들어가서 이 성물을 잡습니다. 그때는 그 모든 고기를 하나님께 다 올려드립니다. 어휴, 엄중하니까요. 그죠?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 백성의 큰 죄는 이해가 가는데요. 제사장 한 명이 이렇게 죄를 지어도요, 바로 여기 가서 이렇게 제사를 드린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들을 얼마나 거룩하게 다루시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뭐 죄를 안 짓고 살 수 없습니다. 목사들 죄 안 짓지 않습니다. 죄 짓습니다. 그러나 어떻게든 순수하게 그리고 성결하게 살도록 여러분 저희도 노력하겠죠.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어제 매스컴에서 이런 글귀가 올라왔어요. 개신교 성폭력 가해자 66%가 목회자. 모르겠어요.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 그걸 조사했는데 66%가 나왔대요. 아휴, 목회자로서 얼마나 창피하고, 참 얼마나 이 책임을 동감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저 똑바로 살겠습니다. 우리 목회자 똑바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꼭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 말씀을 보겠습니다. 속건제물, 다른 거 비슷한데요. 한 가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것은 피를 사방에 뿌리는 겁니다. 이것이 속건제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8절, 9절, 10절에 보면요. 그 제물을 어떻게 취하느냐에 대한 얘기도 나와요. 제물에서 얻은 고기는 그 제사를 집례한 사람들이 먼저 가질 것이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다 갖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걸 먼저 갖고 가긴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이걸 다 모아서요. 10절에 보세요. 소제물은 기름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자손, 모든 자손에게 균등하게 분배합니다. 받아가기는 하지만요, 결국은 동일하게 나눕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다 제사장이 되어서 그 일을 하지 않고 반차를 따라 돌아가면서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제사 집례를 하지 않으면 그 몫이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참 멋있어요. 그런 사람들 것까지 다 챙겨주시는 겁니다. 비록 제사장으로 근무를 하지 임무를 하진 않았지만 그 받은 것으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그들에게는 이 제사가 그들의 생계가 되고 기업이요 분깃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다른 것에 눈을 돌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목회자들 다른 것에 눈 돌리면 안 되거든요. 생계 때문에 다른 것 쫓아다니는 것은 하나님이 마땅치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이 생계를 돕는 것이 또 하나님 백성의 책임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 코로나 인하여서 참 많이 어려운 목회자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계시면 좀 돌아보시고 만약 도움의 손길을 주실 수 있다면 함께 이분들이 다른 생각하지 않도록 복음에 전념하고 목회에 전념할 수 있도록 이들을 좀 도우시는 것도 나쁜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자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 앞에 당당히 살아가시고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